자, 849번 수가 n인 각뿔의 모서리의 개수를 a, 꼭지점의 개수를 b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면의 개수가 n인 각뿔, 그러면 면의 개수가 n이라는 것은 우리가 몇 각뿔, n-1 각뿔이라는 겁니다. 우리가 삼각뿔일 때 면의 개수가, 사각뿔일 때 면의 개수가 5개, 그래서 오각뿔일 때는 면의 개수가 6개, 그래서 십각뿔일 때는 면의 개수가 10개가 됩니다. 면의 개수가 밑면 때문에 한 개 더 늘어나기 때문에. 그래서 면의 개수가 n개가 있으면 여기에서는 몇 각뿔이 된다? n-1각뿔이 된다. 자, 그랬을 때 n-1각뿔의 모서리의 개수. 그러면 모서리의 개수는 각뿔에서 모서리의 개수는 2배 해주면 된다. 그래서 모서리의 개수는 n각뿔의 2배니까 n-1각뿔에서는 n-1의 2배를 해주면 되고, 꼭지점은 상상하세요. 각뿔의 꼭지점 n-1에다가 하나를 더하면 됩니다. 밑면에 꼭지점이 있고 각뿔 모양 그대로 있고 위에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더하기 1을 하면 된다. 그래서 여기는 n이 되겠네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a에서 2b를 빼라고 했다. 그래서 a-2b는 a는 2n-2가 되고, 그 다음에 2b를 빼버리면 2n을 빼면 돼서 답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.